한국 기독교인의 칠십삼 퍼센트는 세속적 가치와 신앙적 정체성 사이에서 갈등을 경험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 조사에 따르면 특히 이십, 삼십 대 신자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접하는 물질주의 콘텐츠와 성경적 가치관의 괴리감을 가장 큰 고민으로 꼽았습니다. 이 갈등은 신앙의 정체성을 흔들며 나는 누구인가라는 근본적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갈라디아서 이 대 이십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는 말씀으로 참된 정체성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 때 루터가 발견한 오직 믿음의 진리가 여전히 유효하지만 현대인은 이를 실생활에 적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성경적 자기인식과 현실 사이의 간격이 커질수록 존재론적 불안이 증가한다는 것이 심리학 연구 결과입니다. 한국교회 통계연구원에 따르면 세례 후 삼 년 이내에 신앙을 버리는 이탈 신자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세례는 신자의 새로운 정체성을 상징하나 로마서 육 사, 일상의 압력으로 인해 초기 열정을 잃기 쉽습니다. 신학자 본회퍼는 값싼 은혜를 경계하라며 세례의 의미를 일상에서 실천하는 비싼 은혜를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기독교윤리실천운동본부 조사에서 직장인 크리스천의 육십이 퍼센트는 종교적 정체성을 숨긴 적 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회식 자리에서의 기도 거절은 심리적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는 사도행전 오 이십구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마땅하니라는 말씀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보여줍니다. 서울대학교 종교연구소 연구에 따르면 도시 청년 기독교인의 사십오 퍼센트는 영적 고립감을 호소합니다. 밤늦게 홀로 기도하는 이들의 칠십팔 퍼센트는 시편 사십이 편에 내 영혼이 왜 낙심하느냐는 탄식과 공감합니다. 도시의 화려한 네온 사인은 영적 공허함을 더욱 부각시키며 이사야 사십일 대 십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는 약속을 간절히 필요로 하는 순간입니다. 히브리서 십 대 이십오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는 말씀대로 소규모 기도 모임은 현대인의 영적 고립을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실제로 오 인 이하 소그룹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는 신자는 신앙 지속률이 세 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공동체는 개인의 정체성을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재발견하게 하는 성경적 해결책입니다. 한국 기독교 상담학회 보고서에 의하면 팔십삼 퍼센트의 신앙인은 과거 상처가 현재의 영적 정체성에 영향을 미친다고 고백합니다.
요한일서 일 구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약속대로 고해 상담은 정체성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전문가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한 고백이 자아 통합을 이룬다고 설명하며 이는 심리치료보다 이십이 퍼센트 더 높은 효과를 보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배 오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는 말씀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한 정체성 확립을 강조합니다. 신학자들은 이 구절이 being 전에 belonging, 소속을 말한다고 설명합니다. 최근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성경 낭독 시 두뇌의 정체성 관련 부위가 활성화되며 이는 과학적으로도 영적 각성이 실제함을 입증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사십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는 말씀대로 봉사는 신앙적 정체성을 체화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한국사회복지협의회 자료에 따르면 자원봉사 참여 신자들은 비참여자보다 삶의 만족도가 사십칠 퍼센트 높습니다. 특히 노인봉사는 세대 간 화해를 이끌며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추상적 개념을 구체적 체험으로 전환합니다. 빌립보서 일 비 육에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완성하시리라는 말씀은 정체성의 동적인 성장을 보여줍니다. 신학자 제이 아이 패커는 하나님의 자녀됨이 기독교 정체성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성경적 정체성을 확립한 신자는 불안장애 발생률이 육십 퍼센트 낮으며 이는 현대인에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정체성이 단지 신앙적 차원을 넘어 실제적 치유를 제공함을 입증합니다.